자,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친다고 자부하는 황현필입니다. 이제 주말에 조선사가 드디어 임진왜란 시작합니다. 총선도 끝났고 이제 저와 함께 임진왜란 함께 하셔야죠. 임진왜란을 어디서부터 출발할 것인가? 조선의 대외 관계 속에서 일본과 조선과의 관계, 그리고 붕당 정치 상황 하에서 어찌어찌해서 침략을 맞이하게 되는가? 아니면 일본의 전국시대 상황과 오다 노부나가, 토요토미 히데요시, 도쿠가와 이에야스 얘네들 이야기하면서 일본 입장에서 침략을 설명할 것인가? 그런데 이제 여러분 임진왜란사를 저와 함께 강의를 들어가다 보면 여기서 이만큼, 여기서 이만큼, 이때 전투에 승리했던 이유와 여기서 패배했던 이유들이 설명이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보통 이제 임진왜란을 가지고 토론하는 가장 큰 주제가 과연 이긴 전쟁인가 패배한 전쟁인가? 굳이 저한테 물어보면 <laughs> 졌지만 지지하는 전쟁이고 일본 입장에서는 이긴 것 같지만 이기지 못한 전쟁이죠. 그럼 쉽게 이야기해서 전쟁 초창기에 우리가 그렇게까지 밀렸던 이유가 무엇인가? 그리고 일본이 결과론적으로 꽁무니를 뺐던 이유가 또 있을 거 아닙니까? 그게 무엇인가? 그러니까 보통 임진왜란 직전에 16세기 후반에 조선과 일본의 국력 그리고 전력 비교를 객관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조선인의 피를 이어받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걸 배제한 채 당시 이랬습니다라고 설명을 해드리면 여러분 이 파워포인트 상당히 제가 신경 써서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 구도 하나하나는 다 제 머릿속에서 나온 것이겠죠. 아직까지 이 유튜브 그 많은 임진왜란 영상 중에 이렇게 조선과 일본의 전략 비교를 구체적으로 해드리는 영상은 시작도 안 했습니다만 이게 유일무이한 영상일 거고, 이 영상만 듣더라도 아, 이래서 조선이 초반에 밀렸구나, 아, 일본 아이들 정신 상태가 이랬구나, 그런데 결과론적으로 우리가 국난을 극복할 수 있었던 여러 가지 원동력이 있었구나, 생각보다 그렇게 조선이 미개하지 않았구나 라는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바로 이 영상에서 소개가 될 테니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먼저 기본 국력을 볼게요. 인구를 보십시오. 자, 16세기 후반입니다. 왜냐하면 1592년에 임진왜란이 발발하니까 16세기 후반이죠. 일반적으로 조선은 거의 고려시대 500만 인구, 그러니까 15세기도 500만이었는데 세종 때 전성기를 구가하면서 15세기에서 16세기 넘어갔을 때 1000만에 육박했을 것이다 라고 해서 저는 실은 조선은 기분 좋게 가장 많이 잡았습니다. 근데 실제로 조선은 한 700, 800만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바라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일본은 1200만이면 1200만이 여기고요. 1700만까지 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일본하고 우리하고 일본의 최대치와 우리를 좀 최소로 잡아버리면 일본의 인구가 우리 인구의 2배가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조선시대 같은 경우 특히 그랬습니다. 성리학적 가치관에 입각해서 중국만이 황제국가고 대국이고 우리가 작은 중국이고 저 바다 건너 있는 일본 것들은 완전히 열등한 것들 취급을 했단 말이죠.
이게 어찌 보면 이 국사교육에서 약간 좀 왜곡된 측면도 있습니다. 특히 고대에 우리가 선진문물을 일본에 전파했다라는 생각들을 거의 대부분 모든 이들이 당연시하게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아니 대륙의 선진문물이 반도를 거쳐서 일본으로 건너가는 건 당연하다 이런 논리죠. 그래서 우리가 일본에게 너희에게 선진문화를 우리가 전파해줬잖아. 그러니까 너희가 우리에게 고마워해야지. 여러분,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그럼 여러분 중국인들에게 고마워하십니까? 자, 액면가로 그냥 비교, 이게 수치가 100% 맞진 않겠지만 우리가 중국으로부터 받아들인 게 100이면 우리는 일본에게 1도 전해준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일본은 나름 그 섬 자체가 하나의 세계가 있었고 그 세계관 안에서 살아왔던 것들이죠. 그러니까 일본이 우리보다 인구가 2배야. 여러분, 21세기 현대전에서도 인구는 지금 단추로 전쟁을 하고 비행기들이 전쟁을 하고 해군이 잠수함이 전쟁을 그렇게, 여러분 현대식 무기가 그리고 핵도 있는 세상에서조차도 인구가 얼마가 되냐가 그게 전쟁력을 상당히 판가름을 합니다. 예비병력이라는 것도 진짜 중요하죠. 그런데 전근대 사회의 인구의 격차는 전쟁을 하면 당연히 인구가 많은 나라가 월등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니면 애초에 만주에 살고 있는 옛날 말갈 막 거란 이런 아이들처럼 인구는 적지만 졸라게 용맹하든지 하기사 그렇게 치면 몽골은 인구가 200만인데 전 세계를 제패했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간에 다 같은 농경민족이라고 봤을 때 물론 일본은 칼의 문화고 우리는 붓의 문화였는데 당시에는, 근데 인구가 이렇게 많아요. 그 다음 여러분 이제 우리는 보통 이 한반도에 산악지대가 70, 그리고 일본도 굉장한 산악지대입니다. 전 국토의 60%가 산악지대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그런데 쌀 생산량은요 인구 격차보다 더 벌어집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특히 일본의 지금의 도쿄 옆에 관동평야나 이런 데 보시면 우와, 관동평야가 좀 오버해서 과장하면 충청도만 해요. 그러니까 쌀 생산량도 엄청났는데 여기 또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쌀 생산량이 그렇게 많지 않은 조선인들은 너무 많이 먹어요. 하루에 3끼를 먹었습니다. 실제로 임진왜란 이전까지는 하루에 2끼 먹었다는 게 일본의 기록이죠. 전쟁하다 보니까 조선인들이 3끼 먹는 거야. 그래서 삼시 세끼 문화가 일본에서도 정착했다라고 하는데, 중요한 건 조선인들은 정말 많이 먹는, 아마 이 당시 조선인들의 식탐은 세계 최강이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유튜브에서도 먹방이 그렇게 유행하는 게 다 이유가 있는 거라고. 조선인들이 먹는 밥그릇이 이만하다고 하면 일본인들은 세계에서 제일 소식하는 새끼들이에요. 이만할 거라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가 3끼 먹고 여기가 2끼 먹는데 먹는 양이 그냥 곱하기 2라고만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최소한 먹는 양이 조선인이 일본인의 3배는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쌀 생산량이 그렇게 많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먹는 양이 많다 보니까 항상 보릿고개 때문에 힘들어하고 또 굶을 때는 굶어야 되는 게 조선인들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이 여러분 당시 은은요 그냥 화폐처럼 사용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은 생산량이 어마어마해서 당시 전 세계 은 생산량의 3분의 1이 일본에 있을 정도다라고, 이건 비교가 불가능할 정도로 압도적입니다. 이 은을 가지고 포르투갈 상인들과 은으로 꼬셔서 조청도 받고 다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기본 국력에서도 당시 일본이 조선을 여러 부분에서 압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일본군이 병력도 많았고, 또 이게 여러분 기본적인 생각을 이렇게 해보셔야 돼요. 광개토대왕이 그럼 아니면 고려가 막 삼국을 통일했을 때 배 타고 일본 열도 건너가가지고 일본을 정복할 엄두도 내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일본군은 그 많은 병력을 배에 태우고 자신들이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지형에서 남의 나라 땅에서 그렇게 대륙에서 건너온 명나라군과 싸우면서도 호각지세까지 갔다라는 건 당시 일본의 국력이 상당했다는 걸 우리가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되겠습니다. 또 다른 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예쁘죠 여러분? 이거 제가 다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어디서부터 갈까요? 지휘관 능력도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여러분 임진왜란 때 이순신이 없었으면 그거는 전쟁 결과는요, 안 봐도 불을 보듯이 뻔하고요. 우리는 분명히 일본에 모든 조선이 일본의 식민 통치를 당했거나 아니면 조선이 명나라와 일본에 의해서 찢겨서 서로 통치당했을 것입니다. 물론 선조는 명나라로 망명 가가지고 명나라가 내주는 관아 하나 정도에서 먹고 살았겠죠. 분명히 그랬을 거라고 이순신을 제외하고 이야기합니다. 조선은 기본적으로요, 문신 관료를 훨씬 우대합니다. 혹시 한국사 공부하셨으면 그 무신정변 일어나기 직전에 고려에서는 숭문 천무 사상이 대두되고 있었다. 들어보셨죠? 문을 숭상합니다. 그런데 이 숭문 천무 사상은 조선 500년을 또 관통하는 사상이에요. 조선은 문신관료를 문반, 무신관료를 무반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동서남북 이렇게 이야기하지 서남동서가 아니잖아. 문신관료를 동반이라고도 하고 무신관료를 무반이라고도 하는데 기본적으로 당상관이라고 이야기하는 장관직은 거의 뭐 100% 다 문신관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세조가 중앙군 5위를 구성하는데 5위를 관장하는, 쉽게 이야기하면 지금의 육군본부 같은 5위 도총부 역시 문신들이 관장을 합니다. 병조판서 문신이고요. 실제로 임진왜란 때 전쟁이 발발했을 때 임시사령관, 전쟁을 주관하는 사령관 김명원 개자식이죠. 유성룡 이런 사람들도 전부 다 문신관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쟁은 누가 하는 겁니까 여러분? 무신들이 해야죠. 그러다 보니까 지휘관 능력이 기본적으로 전투에 임하는 어떤 지휘관을 임명하냐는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한 차이가 보였고, 또 하나 조선은 16세기의 평화시대입니다. 전쟁을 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일본은 전국시대 100년간 미친 듯이 전쟁했기 때문에 지휘관들 역시 전쟁 DNA, 그리고 막 전국시대를 통일하는 과정에서 토요토미 히데요시 밑에 있는 그 능력 있는 부하들, 물론 일본 덕후들께서는 일본사 들여보시면서 전국시대 전쟁 영웅들 중에 아, 조선으로 이 새끼가 안 건너왔네, 이 새끼 건너왔으면 다 죽었는데, 그렇게 일본을 빠는 사람들도 계십니다만, 나중에 임진왜란 끝나고도 일본인들에게 최고의 장군으로 인정받는 사람들도 임진왜란 때 전부 다 투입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고니시, 그 다음에 가토 기요마사, 구로다 이런 친구들 말고도 굉장히 능력 있는 지휘관들이 많았습니다. 물론 우리는 뭐 권유리, 김시민 장군이, 그리고 정기룡, 신각, 이정암, 나중에 이제 공부하다 보면 꽤 괜찮은 지휘관들이 있었는데를 여러분이 아시게 될 거고, 그리고 의병장으로서 거의 한 번도 패한 적이 없었던 김덕령이나 곽재우나 정문부나 정말 능력 있는 의병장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휘관 능력은 거의 하늘과 땅 차이였다. 그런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순신은 지휘관 능력을 측정하는 측정기를 깨버리는 인간이죠. 진짜 만렙입니다. 저는 이순신을 어느 정도까지 생각하냐면, 이거 국뽕 빠는 게 아니에요. 이순신이 우리 역사 속의 인물이었기 때문에 그냥 이순신인 거지, 이순신이 영국인이었으면 프랑스인이었으면 와씨, 이 당시 동북아에서 세계 역사를 나름 바꾼 인물이다. 이순신은 공부하면 할수록 정말 미스테리한 인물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순신이 혹시 먼 미래에서 타임머신 타고 당시 먼 미래에 우리 조선인이 일본의 식민 지배를 받고 있으니까 그 역사를 바꾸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대단한 사람인데, 이순신 편은 제가 따로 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전쟁 참여 병력을 보시면 이제 보통 총 22만이라고 했을 때 이때는 의병 병력까지 포함한 병력입니다. 근데 일본은 임진왜란 1592년이고 1597년 정유재란 때 이렇게 오는데, 이 중에 물론 겹치는 병력이 분명히 있겠죠. 그러니까 아마 20만 대 후반 정도로 봐주시면 맞을 것 같는데, 일본 자신들 열도에서 전쟁을 준비하고 보급시켰던 병력까지 합치면 좀 이렇게 많긴 합니다만, 우리가 이걸 생각보다 조선 병력이 많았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땅에서 싸웠기 때문에 우리 백성들 중에 전쟁으로 착출시킬 수 있는 인력이 월등히 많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병력을 뛰어넘지 못했다는 거, 이건 상당히 문제가 있었고 16세기 군역제의 해이에서 기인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여기서 이제 군역제도 이야기까지 해버리면 이 시간이 막 30분, 40분 넘어가니까 군역제는 언젠가는 전쟁 중에 뭐 훈련도감이 만들어질 때 군역 이야기를 잠깐 한다든지 그렇게 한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투입된 병력 역시 일본군이 조선군을 압도했다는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경험이라는 건 전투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진짜 전투 경험이 0이죠. 그러니까 군역제도를 살짝 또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게, 아니 원래 역을 진다는 건 군역이 있고 요역이 있습니다. 요역은 노동력 제공하는 거고 군역이 군사훈련 받는 건데, 요역이 너무 힘들어서 요역 기피 현상이라는 게 15세기 심하게 생겨버리고, 또 15세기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평화시대이기 때문에 이 군대 간 군인들을 요역 현장에 투입시킨데 이게 군역의 요역화입니다. 21세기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예요. 태풍 와가지고 논에 벼들 쓰러지면 군인들 뛰어갑니다. 눈 많이 와서 비닐하우스 쓰러지면 군인들 달려가잖아. 이게 군역의 요역화인데 여러분 당시 요역이 막 성을 축조한다, 저수지를 쌓는다, 길을 닦는다, 광산에 투입된다. 이거 진짜 죽으러 가는 거거든요. 장애 입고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군역 기피 현상이 생기고 그래서 군대만 대신 가주는 대립제가 성행해서 대립군도 생겨나고 사또가 반군, 수포 등으로 백성들을 막 힘들게 하고 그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 전쟁 경험이라는 건 거의 전무하죠. 영이죠. 완전히 순수한 백성이었습니다. 저 요즘 여러분 대한민국하고 일본하고 전쟁하면 대한민국이 만빵 이깁니다. 이 70년 동안 북한하고 전쟁한다고 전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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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전쟁 DNA가 있다고. 일본 아이들은요. 자위대 자기네 열도 지켜야 되는데 우리 육군이 건너가기가 힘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제 갑자기 현대전 이야기하는 거 아니지만 만약에 우리 육군이 일본 본토에 여러분 진짜 한 60만 병력 중에 한 20만만 상륙해도요 일본의 자위대 15만 20만 작살내버리고 일본 접수해버립니다. 진짜 그 정도로 여러분 전쟁 DNA가 중요한데 우리는 평화시대 100년을 살았고 일본 아이들은요 전국시대 전쟁만 100년 동안 했다고. 그러니까 여러분 전투 경험에 입각해서 전투 수행 능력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런데 이제 1592년 4월달에 전쟁이 발발해서 5월달에 이순신이 옥포에서 승리하고 뭐 10월달에 김시민 장군이 진주에서 승리하고 그 다음 1593년 2월에 뭐 행주에서 승리하고 막 이렇게 가는데 문제는 의병들이 들고 일어나면서 막상 전쟁 해보니까 우리가 이길 수 있겠네라는 자신감을 갖기 시작해서 우리도 경험이 상당히 쌓이죠. 오케이? 이 경험하고 이제 사기하고 같이 갈 수 있겠습니다만 우린 진짜 사기가 0이었다니까요. 일본 아이들은 사기가 100이죠. 왜? 아니 그렇게 전투 경험이 풍부했던 자기들끼리 전쟁하다가 배 타고 건너올 때는 굉장히 두려워하고 건너옵니다. 일본인들도 사람이에요. 일본 군인들도 사람이야. 당시 일본에 천주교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일본 군인들이요, 막 신부님들한테 가가지고 저 이렇게 세례 받을게요. 우리 가족들 잘 보호해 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막 건너와요. 근데 막상 전쟁해보니까 이거는 뭐 대학생들이 초등학생들하고 싸우는 느낌이거든. 그러니까 처음에는 사기가 100이죠. 사기가 0이에요. 근데 보세요. 우리가 70까지 올라갑니다. 왜? 전쟁을 하다 보니, 이기다 보니 우리가 이길 수 있겠구나라고 하면서 확 사기가 올라가는데 얘네들 언제 사기가 떨어지냐면 조선의 추위를 맞이하면서 그리고 해전에서 이순신이 특히 한산도에서 완벽하게 이기면서 수륙 병행작전이 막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서해로 보급이 올라오지 않게 되면서 내륙에 있는 일본군이 굶주리기 시작합니다. 육지에 가서라도 곡창지대 전라도를 털려고 했는데 진주성에서 막혀버리니까 굶주리는데 조선의 추위는 또 일본 열도 추위랑은 또 다르거든. 근데 그 추울 때쯤 또 명나라 군대까지 와버리네.
그러니까 사기가 이렇게 떨어지고 오히려 사기가 조선군이 오히려 역전이 됩니다, 여러분. 그랬다가 이 의병들이, 여러분 특히 이렇게 의병들이 들고 일어나면서 일본군이 사기를 저하시킨 것 중에 하나가 의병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의병 문화가 없어요. 일본은 칼든 사무라이들만 싸우는 거고 농부들은 농사만 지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조선의 농민들이 의병으로 참여를 해버리니까 이런 전쟁 양상을 경험해 본 적이 없거든. 그리고 또 군인이라는 게 군인 정신이 있는 거잖아. 나는 군인만 죽여야 된다 그래야 되는데 하기사 뭐 일반 민간인들 막 다 학살하긴 했습니다만. 그래서 이렇게 사기가 높아지고 사기가 저하됐는데 이 의병들을 선조가 제대로 대접했냐고. 의병장들을 죽이는데 의병장 밑에 있는 의병들은 선조를 좋아했겠냐고. 그 의병들에게 계급을 주고 쉽게 이야기해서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쳐서 전쟁을 하면 그 의병들에게 국가가 녹봉을 지급했냐고. 그리고 전쟁은 장기화되다 보니까 피난 갔던 자기 가족들이 돌아오고 그러다 보니까 농사 짓는다고 의병들은 빠져나오고 그러면서 오히려 사기는 떨어지는 거고, 정유재란 이후에 그 다음 한반도 남쪽에 왜성이라고 해서 일본 아이들이 성을 구축해놓고 쉽게 이야기하면 임시로 들어갈 수 있는 집이라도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오히려 더 사기가 올라가 버린 측면이 있죠. 자세를 보겠습니다. 역시 자세가 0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laughs> 우리 조선인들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면 지금도 그렇죠. 아니 막말로 여러분 죽는 걸 거의 대부분 무서워하지 않습니까? 근데 당시 조선인은 개똥밭에 굴러도 저승보다는 이승이 낫지. 근데 일본은요, 특히 군인들은, 그러니까 일본은 의로운 죽음에 대해서 상당히 대우를 해주지 않습니까? 살아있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일본의 어떤 동네에서 어떤 청년이 국가를 위해 전쟁에 나갔다가 죽게 되면 그 청년을 위한 작은 비 같은 게 하나 만들어지게 되면 그 동네 꼬맹이가 뛰어놀다가도 그 비 앞에서는 발걸음을 멈추고 묵념을 하고 돌을 올려놓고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동전을 놓고. 그러다 보니까 자세가 100이었어요. 더군다나 또 초창기에는 자세가 그리고 사기가 100일 수밖에 없는 게 일본 아이들은요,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잔인해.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해서 수만의 병력을 조선으로 보내놓고 나서 그 수만 병력을 싣고 갔던 배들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 배들을 일본 본토라고 말을 할게요. 그냥 자신들이 있는 곳으로 다시 끌고 와버리죠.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해서 조선에 출병한 병사들에게 너희 일본으로 돌아올 배가 없으니까 거기서 전쟁에서 이기던지 아니면 거기서 죽던지 하거라. 그런데 막상 전쟁해보니까 이거 학살 수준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우와, 사기가 100이 되죠. 그래서 여러분 유성룡의 징비록에도 이런 말이 내용이 나옵니다. 도대체 일본 군들은 어떤 훈련을 받았길래 장수가 돌격 앞으로를 외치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렇게 성벽을 기어오를 수 있단 말이냐. 우리 병졸들을 아무리 장려해서 앞으로 나아가자고 해도 전부 다 꽁무니를 빼는구나. 안타깝다라고 해요.
그런데 이제 우리 의병들도 많이 나오고 그럽니다만, 아니 전쟁 중에 일본 아이들이 너무 미친 듯이 많은 학살을 실제로 자행합니다. 첫 전투 부산성과 동래성 전투에서 그 안에 있는 주민들 다 죽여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 내 가족이 일본군에게 죽었고 나 혼자 살아남았다라고 생각하십시오. 그럼 일본인 보면 그 고기라도 씹어먹고 싶을걸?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전쟁하다 보니까 저 일본군을 무슨 일이 있어도 몰아내야 되겠다라고 아주 일본군 그러면 쪽발이 그러면 이를 바득바득 갈면서 자세가 분명히 이렇게 올라온과 동시에 아까도 이야기했죠. 추위에 놀라기도 하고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금방 온다고 했는데 또 안 와. 그러니까 일본군은 이제 점점, 여러분 일본군도 사람이야. 일본군이 너무 추위에 배고픔에 힘들어집니다. 전쟁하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일본군들도 일기 남기는 사람도 있고 편지 쓰기도 하고 막 그래요. 기록들 중에 뭐가 있냐면 누가 나 좀 죽여줘 버렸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살아서 숨 쉬고 있는 게 더 고통스러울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죽는 게 너무 두렵다. 죽는 게 두려운 이유가 뭐냐? 내가 남의 나라 땅에서 죽게 되면 내 유해는 어찌 보면 이 나라 조선족 발 아래 밟힐 거 아니냐. 그게 싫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거는. 사람이 죽어도 자기 가족 앞에서 자기 땅에 죽고 싶지. 그러니까 그 전쟁에 대한 공포감 때문에 일본인들도 점점점 사이가 저하돼서 비슷해져 갔다라는 말씀을 한번 좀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새롭게 지금 임진왜란을 접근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이 인정하셔야 되고, 다음번부터는 더 재밌는 이야기가 합니다.